말씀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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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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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자, 우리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들을 제목을 먼저 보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함께 읽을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읽을 텐데, 자, 말씀 손가락. 자, 말씀 손가락 찾았나요? 말씀 손가락 준비. 야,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천리역정 우리 챕터 이 그림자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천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누가 말을 걸어도 침묵하며 걷기만 했다. 그는 마침내 좁은 문 앞에 도착했고 문에는 이런 글이 쓰여 있었다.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크리스천이 문을 두드리자 선이라는 남자가 나와 문을 열어주었다. 크리스천이 안으로 들어가려는데 선이가 갑자기 그를 확 끌어당겼다.
어? 왜 그러십니까?
이 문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성이 있습니다. 그 성의 주인인 바알세불과 그 부하들이 이 문으로 들어가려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화살을 쏜답니다. 선이는 크리스천에게 여기까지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물어보았고 그는 자신의 모험담을 들려주었다. 그리고 크리스천이 선이에게 등에 진 짐을 벗겨줄 수 있는지 물어보았다. 그 짐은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벗을 수 없는 것이었다. 많이 힘들지요. 하지만 구원받는 장소에 도착할 때까지 견뎌야 해요. 거기에 다다르면 저절로 등에서 짐이 떨어져 나갈 거예요. 선이는 이 문에서 조금만 가면 해석자의 집이 나오는데 그가 여행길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보여줄 거라고 했다. 크리스천은 해석자의 집에 도착했고 해석자를 만났다. 해석자는 그를 비밀스러운 방으로 안내했다.
이 그림은 이 세상에 다시 없을 고귀한 예수님의 초상화입니다. 이 분은 어둠을 몰아내고 우리에게 진리를 보여주십니다. 이 그림을 보여주는 이유는 예수님이야말로 유일한 안내자이기 때문이에요.
해석자는 크리스천을 아주 큰 방으로 안내했다. 방에는 한 하인이 빗자루로 바닥을 쓸고 있었는데 먼지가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크리스천은 질식할 것 같았다. <coughs> 해석자는 옆에 있던 소녀에게 물을 뿌리라고 했다.
그러자 먼지는 곧 가라앉았고 방이 깨끗해졌다.
이 방은 복음의 은혜로 깨끗이 씻은 적이 없는 마음이에요. 처음 방을 쓸기 시작한 하인은 율법이고 물을 가져와 뿌린 소년은 복음이에요. 율법은 죄를 알려주어 죄를 짓지 못하게 도와주기도 하지만 죄를 없애주지는 못해요.
그럼 물을 뿌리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물을 뿌리니까 방 안이 깨끗해졌죠? 먼지도 날리지도 않고요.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에요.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믿음을 통해 죄가 뿌리 뽑혀 사라지고 영원히 깨끗해진답니다.
해석자는 이번엔 크리스천을 작은 방으로 안내했다. 방에는 두 아이가 앉아 있었다.
형의 이름은 정욕이고 동생의 이름은 인내예요. 두 아이의 아버지가 내년에 가장 좋은 선물을 줄 테니 기다리라고 했어요. 그런데 정욕은 당장 달라고 떼를 쓰고 있고 인내는 기꺼이 기다리고 있어요. 두 아이는 두 종류의 사람을 말해요. 정욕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에서의 삶만 생각하는 사람이고 인내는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정욕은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좋아해서 지금 당장 좋은 것을 다 가져야만 만족하고 모든 재산을 탕진해버리고 이 세상 끝에서 망하고 말 거예요.
그렇다면 인내가 지혜로운 사람이군요. 인내는 앞으로 가장 좋은 걸 누릴 테니까요.
해석자는 크리스천을 불이 타오르는 벽난로로 데려갔다. 난로 옆에서 어떤 사람이 불을 끄려고 계속 물을 부었지만 신기하게도 불은 점점 더 활활 타올랐다.
정말 신기한 일이네요.
여기엔 비밀이 있어요. 불길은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 안에 부으시는 은혜를 의미해요. 사탄은 불을 끄려고 난로에 물을 퍼붓지요. 그러나 사탄이 아무리 방해해도 불은 더 뜨겁게 타오르는데 그 이유를 확인해 볼까요?
해석자는 크리스천을 벽 뒤로 데려갔다. 거기엔 한 사람이 기름통을 들고 계속 기름을 붓고 있었다.
기름을 넣고 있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탄이 아무리 방해해도 예수님 덕분에 우리의 영혼은 은혜 안에 머물 수 있답니다.
해석자는 이번에는 크리스천을 칠흑같이 어두운 방으로 데려갔다. 한 남자가 쇠창살 안에 갇혀 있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저는 한때 누구나 인정하는 훌륭한 신앙인이었어요. 당장이라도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고 자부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절망 그 자체입니다. 절대 여기서 빠져나갈 수 없을 거예요.
어쩌다 이리 되셨습니까?
정욕에 이끌려 눈에 보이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살았어요. 하나님을 거역하고 성령이 떠나게 되어 더 엉망진창이 되었어요. 마음이 굳어져 회개조차 못할 지경입니다.
예수님의 긍휼은 끝이 없으십니다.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오세요. 늦지 않았어요.
이젠 말씀을 봐도 더 이상 믿어지지 않아요. 저에게는 희망이 전혀 없습니다.
크리스천님, 이 사람의 모습을 기억하고 교훈으로 삼으세요.
이제 크리스천은 떠날 채비를 하고 다시 길을 나섰다.
이곳에서 본 것들을 나는 결코 잊지 못하리라. 지금은 다 알 수 없지만 남은 순례의 길에서 깨달을 수 있기를. 고맙습니다, 선한 해석자여.
와, 우리 친구들 재밌게 잘 봤나요? 와, 수고한 이 영상을 만든 우리 영아부 교사들을 위해서 우리 박수. 너무 수고했다 맞죠? 와, 다음 주가 또 기대가 된다 맞죠? 우리 친구들. 자, <clears throat> 우리 친구들 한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짜잔. 와, 이 친구를 한번 보세요. 이 친구가 어떤 옷을 입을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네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중에도 오늘 이렇게 예배 자리에 오면서 와, 오늘 교회 갈 때 이 옷을 입을까 저 옷을 입을까 아마 이렇게 고민하고 입고 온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마음에 드는 옷을 입고 왔나요? 입고 왔어요? 자, 이처럼 옷을 고를 때도 이것을 입을까 이 옷을 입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게 되어요. 다음 그림 볼까요? 짜잔. 자, 어? 어떤 모습이에요? 한 친구는 화가 나 있네요. 또 한 친구는 이렇게 눈물을 막 흘리고 있어요. 두 친구가 아마 이렇게 싸웠나 봐요, 우리 친구들. 싸움을 하고 난 후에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아마 이런 친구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나는 저 친구랑 이제 절대로 이제 말도 안 할 거야. 다시는 함께 놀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와, 내일 친구를 만나면 내가 먼저 미안해 하고 이야기해야지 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처럼 이렇게 싸움을 했을 때도 우리 친구들이 선택을 해야 하는 이렇게 문제를 또 만나게 되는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맛있는 음식이 있을 때도 그렇고 여행을 갈 때도 그렇고 어딘가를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지난 주일에도 우리 친구들에게 말을 들려줬듯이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들을 하면서 살아간다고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한번 물어볼게요. 오늘 하루, 오늘 하루 이제 열두 시가 조금 지났네요. 일부 친구들에게는 열 시가 조금 넘은 시간에 이 동일한 질문을 하였어요. 오늘 하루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그것을 나는 선택을 했어요 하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나는 열두 시가 이렇게 조금 지난 이 시간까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선택을 했어요 하는 친구. 했나요? 엄마 아빠가 말씀하실 때 네 라고 대답했나요?
아니에요? 와, 이 부 친구들 중에는 좀 많다 맞죠? 일 부 친구들 중에는 한 명 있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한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이 부 친구들 중에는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왜 우리 친구들은, 친구들은 이처럼 이러한 선택을 하고 저러한 선택을 할까요? 왜 그래요? 어떨 때 우리 친구들이 가장 기뻐요? 내가 좋아하는 거, 맞죠? 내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했을 때 우리 친구들이 와, 너무 기쁘다, 오늘 하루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말씀, 말씀에 우리 친구들이 넓은 문과 좁은 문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넓은 문으로 가야 하는지 좁은 문으로 가야 하는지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텐데요. 그런데 중요한 거, 정답을 먼저 알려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좁은 문으로 가라고 말씀하셔요. 아마 우리 친구들 중에 어 넓은 문으로 가면 안 되나요? 그 문으로 가면 엄청나게 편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천로역정 이야기 보면 크리스천이 나오죠. 크리스천이 이렇게 울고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누군가가 나타나죠. 바로 전도자라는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이 나타나서 크리스천에게 저 불빛이 보이는 좁은 문으로 가십시오, 이렇게 알려주었어요. 그런데 열심히 길을 가다가 누군가를 만나게 되죠. 세속현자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어요. 그리고 도둑 마을을 소개받고 그곳에 가면은 율법학자를 만나게 될 터인데, 지금 당신이 지고 있는 이 짐 너무너무 엄청나게 무겁죠? 그곳에 가서 율법학자를 만나, 만나게 된다면은 그 짐을 당장 벗을 수 있게 된답니다. 이 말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크리스천은 와, 정말 내가 저기 좁은 문까지 가지 아니하도, 가지 않아도 내가 이 도둑 마을에 가서 율법학자를 만나게 된다면 나의 이 무거운 짐을 벗게 된다고 그런 기쁜 마음을 가지고 도둑 마을에 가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그곳에 가서 율법학자를 만났는데 짐이 벗겨졌을까요? 벗겨지지 않았을까요? 아, 맞아요. 벗겨지지 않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몇백 가지 이렇게 계명들을 알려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계명들을 말씀하실 때는 우리에게 이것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이 계명들을 우리는 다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것을 다 지켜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 영원한 나라에 갈 수가 있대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 계명들을 다 지키면서 살아갈 수 없어요. 맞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것을 지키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영원한 나라에 갈 수 없는 건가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영원한 나라에 갈 수 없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렇게 도덕법도 있고, 맞죠? 착하게 살면은, 착한 행동을 많이 하면은 나는 천국에 갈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절대로 그런 사람은 구원받을 수가 없다는 것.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은, 우리 지난주에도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줬는데요. 자, 조금 전에는 이 친구들 이것을 보세요. 앞에 그림. 넓은 문이에요. 맞죠? 엄청나게 넓은 문이다. 맞죠? 열 명도 지나갈 수 있겠는데, 그런데 이 문은 어때요? 헉, 너무 좁은 문이네요. 우리 친구들 한 명도 겨우 지나갈 만한 좁은 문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처럼 이 좁은 문을 아마 지나가 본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두 명, 세 명, 네 명이서 한꺼번에 지나가려고 하면 이 집을, 이 문을 지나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나가다 포기할 수도 있겠다. 맞죠? 와, 나는 못 가겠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이 좁은 문 바로 뒤에 우리 친구들이 엄청나게 좋아하는 놀이공원이 있다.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맛있는 과자도 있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장난감도 있다. 한번 상상해 볼까요? 이 좁은 문을 지나가고 싶을까요? 안 지나가고 싶을까요? 지나가고 싶죠. 다른 어떤 친구보다도 먼저 막 달려가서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 내가 먹고 싶은 과자도 먼저 먹고 싶을 거예요. 맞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일부 친구들에게 또 알려주었는데 우리 금요일만 되면은 이렇게 좁은 문을 통과하고 싶은 많은 친구들이 있어요. 금요일 밤만 되면 그 친구들이 나타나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중에도 아마 그 경험을 해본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금요일날 언제 찬양이 끝나고 난 후 쉬는 시간이 되어지면은 우리 친구들이 어디선가 나타났는지 쏜살같이 막 달려와요.
왜? 무엇을 먹기 위해서? 맞아요, 간식. <laughs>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사탕이 있어요. 초콜릿이 있어요. 맞죠? 젤리가 있어요. 그 간식을 우리 친구들이 먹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전력 질주로 달려와요. 전도사님이 그 간식 있는 데서 이렇게 지켜보면은 우리 친구들 넘어질까봐 너무너무 전도사님이 무서워요. 그런데 한 번은 진짜 친구가 그곳에서 떼굴떼굴 구르는 것을 봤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절대 울지 않았어요. 벌떡 일어나서 <laughs> 일어나서 더 빨리 뛰어오는 거예요. 자, 이처럼 좁은 문 뒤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있다면은 이렇게 전력 질주를 해서 우리 친구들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좁은 문, 이 좁은 문이 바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라고 말씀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믿는다고 손도 이렇게 번쩍 들었었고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요 이렇게 고백한 친구들이 이곳에 다 모였어요. 맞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계속해서 나는 순례자예요 이렇게 또 크게 외쳐도 봤어요. 맞나요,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이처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친구들이 이 좁은 문을 통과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통과를 하여서 열심히 열심히 순례자의 길을 우리 친구들도 달려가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런데 때로는 우리 친구들이 넘어질 수 있어요. 열심히 달리다가 세속 현자처럼 우리 친구들을 유혹하는 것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때 우리 친구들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이 이겨내서 다시 일어나서 열심히 달려갈 수 있을까요? 누굴 생각하면 될까요? 예수님을 생각하면 되겠죠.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얼마나 큰 사랑을 우리 친구들에게 주셨는지 예수님을 생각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다시 벌떡 일어나서 달려갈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이 있다고 해요. 우리 크리스천 생각나나요? 크리스천이 율법학자를 만났지만은 죄의 짐을 벗지 못했어요. 그러다 다시 길을 가다가 전도자를 만나게 되죠. 그리고 전도자에게 혼이 났어요. 왜 혼이 났어요? 가르쳐준 길로 가지 아니하고 다른 길로 갔기 때문에.
다른 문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혼이 났어요. 그때 크리스천은 변명하지 않았어요. 네, 잘못했습니다. 분명히 전도자님께서 저기 빛이 보이는 좁은 문으로 가라고 알려주셨는데 제가 다른 길로 갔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잘못을 먼저 고백했어요. 좁은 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우리 친구들이 잘못한 죄를 먼저 고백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 전사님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정말 깨끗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전사님은 어떤 기준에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맞아요. 세상에서 만들어 놓은 이 도덕법, 그리고 착한 행동을 많이 하면은 저도 천국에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좋은 나라, 아름다운 나라에 그냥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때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영원한 생명도 얻을 수 없고 영원한 나라도 우리는 갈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변화가 일어났어요. 어떤 변화일까요? 맞아요. 제가 죄인이에요. 이 고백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그전에 너무나 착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였어요. 아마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예수님을 만난 친구들은 맞아요. 예수님 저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지고 죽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고백했을 거예요. 그리고 전사님에게 변화가 일어났어요. 변화. 그냥 맞아요. 제가 죄인입니다. 이걸로 끝나지 아니하고 변화가 일어났어요. 어떤 변화일까요? 정말 미운 친구가 있었어요. 정말 미웠어요. 다시는 말하고 싶지 않았고 얼굴도 보기 정말 싫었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용서가 되어지고 그 친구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만난 친구들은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야 하는 것이에요. 변화가 일어난 친구들은 이 좁은 문을 통과하여서 이 순례, 순례자의 길을 더 열심히 따라갈 수 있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편한 길로 가면 너무너무 좋죠, 맞죠? 편한 길로 가면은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가고 싶은 길로 가면은 마음에 흡족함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구원받을 수 없대요. 예수님께서는 나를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구원받을 수 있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예수님을 생각하고 이 순례자의 길을 끝까지 완주해는, 완주를 해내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난, 난, 난 다음 세대 우리는 민족의 희망 너와 나 우리 열방의 소망.